우리는 인생의 길에서 많은 고민을 할 때가 있습니다. 고민하는 이유 중에 여러 가지가 있지만 그 중에 한 가지가 내가 가고 싶은 길이 있는데 못 갈 때입니다. 어떻게든 가보려고 애를 쓰고 노력하고 별의 별수를 다 써도 갈 수가 없을 때, 막혔을 때, 그러면 다른 길로 가야 되는데 다른 길은 또 너무 가고 싶지 않고, 그래서 계속 그 길만 바라보다가 고민에 빠질 때가 있죠. 또 인생의 길에서 고민을 하는 것 중에 한 가지는 가고 싶지 않은 길을 가야 할 때입니다. 난 정말 이 길을 가고 싶지 않고 죽기보다 싫고 자존심도 상하고, 그런데 누군가에게 떠밀려서 가거나 아니면 어쩔 수 없이 이제는 그 길로 갈 수밖에 없는 상황에 몰릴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길을 놓고 고민할 때가 참 많습니다. 가고 싶은 길로 갈 때에는 발걸음도 가볍고 콧노래도 막 나오면서 걷는 모습을 보면 막 춤추고 가는 것처럼 그렇게 신이 나서 가고 싶은 길을 걷게 됩니다. 그런데 인생은 참 반전이 있죠. 그렇게 가고 싶은 길이어서 좋아하는 마음으로 기쁜 마음으로 막상 그 길에 들어섰는데 예상과는 전혀 다르게 내가 왜 이 길로 왔을까 싶은 후회가 있고, 그리고 뒤늦은 어려움들을 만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성공의 길이라고 또 좋은 길이고 행복의 길이라고 믿었는데 그 가고 싶었던 길들이 오히려 나를 불행한 인생으로 가게 만드는 길이었음을 깨달을 때도 있습니다. 그래 또 반대로요. 가고 싶지 않았는데 어쩔 수 없어서 막 떠밀려서 가게 되었는데 가고 나니까 아, 내가 왜 이 좋은 길을 이렇게 안 가고 싶어 했을까? 이 길이 아니었으면 어쩔 뻔 했을까? 이런 고민, 이러한 생각들을 할 수 있는 그 길을 걸어갈 때도 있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어떤 길을 놓고 고민 중에 계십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보면 하나님의 선지자 엘리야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하나님의 선지자는 어떤 길을 가야 할까요? 하나님의 선지자는 내가 가고 싶은 길을 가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가라고 하신 길을 걷는 것이 선지자입니다. 내가 아무리 가고 싶어도 하나님이 가지 말라 하시면 갈 수 없고, 또 내가 아무리 가기 싫어도 하나님이 가라 하시면 가야 하는 것이 선지자의 사명이고 운명입니다. 하나님이 가라 하시는 길은 어떤 길일까? 저희가 성경 말씀을 읽다가 보면 하나님이 가라 하시는 길은 인간의 눈으로 볼 때에는 모두 다 가고 싶지 않은 길들이 훨씬 많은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하나님께서 엘리야에게 가라고 하신 길이 있는데 그게 바로 어디였냐면 아합에게 가는 겁니다. 아합에게 가는 이 길이 좋은 길이냐? 결코 좋지 않더라는 거예요. 왜요? 아합은요, 하나님의 말씀 듣기를 싫어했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러 오는 엘리야는 더더욱 싫어했습니다. 그래서 별로 만나고 싶어 하지도 않고 오지 않았으면 하는 그 엘리야였는데, 엘리야도 이 사실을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엘리야를 아합에게 가라고 하셨고, 더군다나 가서 아합에게 전해줘야 할 말은요, 아합이 듣고는 엘리야를 죽일 수도 있는 그러한 말씀이었습니다. 3년 6개월 동안 비가 내리지 않게 하겠다는, 비가 많이 와서 곡식들이 자라게 되고 짐승들이 살게 되고 사람이 살게 해야 되겠다라는 말씀을 전하는 게 아니라 3년 6개월이라는 그 기간 동안 비를 내리지 않겠다. 아합에게 이 말을 전했다가는 엘리야가 목이 달아날 수도 있는 그러한 상황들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엘리야를 그곳으로 보내셨습니다. 엘리야가 아합에게 갔고 그 말씀을 전했을 때 다행히 엘리야가 목이 달아나지는 않았습니다. 그러나 엘리야가 그 말을 전해주고는 아합이 있는 자리에서 떠났을 때에 아합이 그때부터 엘리야를 잡아서 죽이려고 하는 일들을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이 엘리야가 위험에 처해 있는 것을 하나님이 아시고는 엘리야에게 피할 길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 피할 길이 어디였는가? 오늘 3절 4절에 말씀하고 있는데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너는 여기서 떠나 동쪽으로 가서 요단 앞 그릿 시냇가에 숨고 그 시냇물을 마시라. 내가 까마귀들에게 명령하여 거기서 너를 먹이게 하리라. 아멘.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이니까 당연하게 그냥 읽고, 아, 하나님이 그릿 시냇가로 보내셨구나. 그리고 아, 까마귀를 통해서 하나님이 먹이신다고 하시는구나. 우리는 그냥 이렇게 받아들이지만요. 여러분, 제가 말씀드리는 말을 한번 잘 들어보십시오. 가뭄 때에 시냇물이 먼저 마릅니까? 강물이 먼저 마릅니까?
아우, 잘하시네요. 네, 물이 많은 곳이 먼저 마르는 게 아니라 물이 적은 곳이 먼저 마르게 되더라는 거죠. 이러면 하나님이 그릿 시냇가로 가라 이렇게 말씀하셔야 됩니까? 아니면 요단강으로 가라, 아니면 갈릴리 호수로 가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게 맞습니까? 네, 강으로 가는 게 맞죠. 왜요? 시냇가보다는 가뭄 중에 그래도 어디에 물이 있을 거니까요. 강이에요. 시냇가는 이미 물이 다 마른 상태였던 거죠. 그래서 이왕 엘리야를 보내실 거면 물이 많은 곳으로 보내야 되는데 물이 없을 것 같은 시냇가로 하나님이 보내셨더라는 거죠. 더군다나 뭐 시냇가에 물이 있을 수 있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먹이시는 것을 무엇으로 먹이신다고 하세요? 까마귀로 먹이신다는 거예요. 까마귀를 여러분 성경 말씀에 짐승을 통해서 하나님이 사람을 먹이셨다는 말씀 들어보신 적 있습니까? 읽어보신 적 있습니까? 없잖아요. 사람이 사람에게 먹을 것을 줄 수 있고 사람이 짐승에게 먹을 것은 줄 수는 있어도, 아니 무슨 짐승이 사람에게 먹을 것을 줄 수 있겠냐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그릿 시냇가로 가라는 거예요. 거기에 물도 있고 거기에 까마귀를 통해서 내가 너를 먹이겠다고 하나님이 엘리야에게 말씀을 하셨더라는 거예요. 가뭄이면 사람도 먹을 것이 없지만 누구도 먹을 게 없어요. 짐승도 먹을 게 없더라는 거예요. 아니 무슨 까마귀가 농사를 짓습니까? 아니면 무슨 열매를 심어놓았습니까? 까마귀가 무슨 수로 엘리야에게 먹을 것을 어디서 날라다 줄 수 있냐는 거죠. 이 말씀들을 우리가 생각해 보면 도저히 뭐예요? 믿을 수 없더라는 거예요. 만약 하나님이 여러분의 형편이 너무 어려운데 여러분에게 저 청주에 금천동에 거기에 가면 물도 있고 내가 먹을 건 까마귀를 통해서 <laughs> 날라다 줄게. 아, 이런다면 여러분 믿으시겠습니까? 안 믿으시겠습니까? 응? 내가 돈은 까마귀를 통해서 <laughs> 너한테 날라다 줄게. 아, 이게 믿겨지냐고요. 여러분 가실 수 있겠습니까? 거기로 어떻게 가겠습니까? 모두 다 어디로 갈까요? 물 많은 곳으로, 먹을 곳이 있는 곳으로 갈 수밖에 없게 되더라는 거죠.
성경 말씀에 보면 룻기 이야기가 나오잖아요. 룻의 시어머니 나오미가 남편과 아들과 함께 베들레헴에 살았는데 흉년이 들어가지고 베들레헴에 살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한 게 뭐냐면 어디 가서 살 수 있을까 고민하다가 전부 다 짐을 싸가지고 이사를 하게 되는데 그 이사한 지역이 이스라엘을 떠나서 모압이라는 땅에 가게 되는 거죠. 사람은 살 수 없는 곳에서 사는 게 아니라 살 수 있는 곳을 찾아갈 수밖에 없더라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이 지금 엘리야에게 살 수 있을 수 있어 보여야 하는 곳으로 보내시는 것이 아니라 도저히 살 수 없는 곳으로 엘리야를 보내고 계시더라는 거예요. 여러분이 엘리야라면 가시겠습니까? 안 가시겠습니까? 참 가기 힘들죠. 하나님이 왜 가뭄 중에 살 수 없을 것 같은 그 그릿 시냇가로 엘리야를 보내셨을까? 그래서 엘리야가요, 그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그릿 시냇가로 갔습니다. 가서 보았더니 어떤 일들이 일어났는가, 우리 읽었던 5절 6절 말씀을 우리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같이 읽어볼까요? 그가 여호와의 말씀과 같이하여 곧 가서 요단 앞 그릿 시냇가에 머물매 까마귀들이 아침에도 떡과 고기를 저녁에도 떡과 고기를 가져왔고 그릿 시냇물을 마셨으나. 아멘. 지금 강릉에, 강원도 강릉에 물이 부족해가지고 막 단수를 하고 너무나 힘든 상황에 있는데 어제 비가 많이 내렸대요. 80mm가 내려서 조금 그 댐이 이렇게 강이 좀 찼다고 하는데 그래도 여전히 부족하다고 합니다. 너무 신기하지 않습니까? 강원도 땅에 다른 도시는 물이 부족하지 않은데 어디가 부족해요? 강릉만 이 부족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주변에 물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강릉에 물을 도와줄 수가 없더라는 거예요. 또 전국에 아무리 생수를 갖다가 끌어다 붓고 또 소방차들이 와가지고 소방차로 물을 갖다가 그 강릉에 갖다 쏟아 봐도 해결할 수가 없더라는 거예요. 근데 지금 이스라엘의 상황은 모든 지역이 다 뭐예요? 말라 있는 상황이에요. 이 말라 있는 상황에 어디에 물이 있다고요? 예, 그릿 시냇가에 물이 있더라는 거예요. 어떻게 이럴 수 있을까요? 강의 물이 조금 있다면 이해할 수 있지만 벌써 말라 있어야 할 그릿 시냇가에 어떻게 물이 있을 수 있었을까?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처럼 그곳에서 엘리야가 뭐 했습니까? 머물면서 물을 마셨다라고 오늘 6절 말씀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이런 일들이 일어날 수 있습니까? 세상에 온통 말라 가뭄 속에 있어도 생수의 근원 되시는 하나님이 엘리야를 위해서 물을 마련해 주셨기 때문에 그런 거죠. 그릿 시냇가에 원래 물이 있어서가 아니라 하나님이 보내신 그곳에 하나님이 뭐 하신 거예요? 물을 준비해 주셨더라는 거죠. 그래서 믿을 수 없는 그 일들이 그릿 시냇가에 이루어졌는데 더 놀라운 사실은 무엇이 이루어져 가고 있습니까? 까마귀들이 엘리야에게 떡과 모두 갖다 줘요? 고기를 갖다 주는데 아침에도 갖다 주고 언제도 갖다 줘요? 저녁에도 갖다 줘요. 제가 말씀을 보면서 두 가지가 궁금했어요. 왜 까마귀들일까? 왜 까마귀들일까요? 까마귀 한두 마리는요, 사람이 한 번 먹을 것을 뭘 어떻게 해요? 가져다 줄 수 없더라는 거예요. 그 몸이 한 사람이 먹을 양을 지탱할 수 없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까마귀들을 통해서 엘리야를 먹게 하시는데, 한 끼로 사실 까마귀가 뭔가를 날라다 주기도 힘든데 아침과 저녁에. 그래서 여기서 제가 궁금했던 건, 두 번째 궁금했던 건 뭐냐? 그럼 점심은 어떻게 먹냐? 아침과 저녁에만 갖다 주면, 그 아침에 갖다 줄 때 많이 갖다 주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그만큼 하나님이 부족함이 없도록 까마귀를 통해서 엘리야에게 떡만 가져다 주셔도 대단한데 떡과 고기를 가져다 주셨더라. 까마귀는요, 동물의 습성상 아주 먹는 것을 좋아하는 동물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자기밖에 모르는 동물이에요. 그래서 누구에게 먹을 것을 날라다 주는 이 자체가 기적과 같은 일인 거죠. 원래 하나님이 이거 엘리야에게 갖다 줘라 이렇게 까마귀한테 시켜도 까마귀가 도중에 뭐 해요? 자기가 먹어야 되죠. 왜요? 가뭄 중에 까마귀도 지금 뭐 하고 있어요? 배고픈 중에 있는데 그거 엘리야에게 갖다 줄 차례가 나와요. 내가 먼저 먹는 게 중요하죠. 왜요? 동물은 뭐에 따라 살기 때문에 그래요? 본능에 따라 살기 때문에. 그런데 이 놀라운 일들이 까마귀를 통해서 하나님이 역사하시더라는 거예요.
영적으로 생각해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정한 새와 부정한 새를 나눕니다. 율법에 보면 하나님이 정하다라고 말한 새가 있고 부정하다 말한 새가 있는데 그 부정하게 생각하는 새가 바로 누구냐면 까마귀예요. 그러니까 까마귀가 물어다 주는 그 음식은 부정해서 사실은 사람이 먹으면 안 되는데 이 영적인 의미가 무엇이냐면 이 부정한 새는 앞으로 저희가 몇 주 전에 함께 나누었던 그 8절 말씀에 보면 엘리야가 이 시내가 마르고 난 다음에 어디로 갑니까? 예, 사르밧의 과부에게 가는데 그 사르밧은 이스라엘이 아닌 이방인 사람들이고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방인 사람들을 뭐하게 여기냐면 부정한 사람들로 여겨서 이방인 사람들과 함께 지내지도 않을 뿐더러 먹을 것은 더더욱 먹지를 않더라는 거예요. 근데 이 까마귀를 통해서 하나님이 일하시는 것을 엘리야가 보게 되고 경험하게 되고 난 후에 엘리야에게 사르밧이라는 동네에 가라고 하셨을 때에 엘리야는 의심하지 않고 사르밧으로 가게 되죠. 그리고 그 사르밧에 가서 그 과부를 보았는데 너무나 가난한 과부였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자기에게 먼저 먹을 것을 가져오라고 하신 그 믿음이 어디에 있는가? 까마귀를 통해서 일하시는 하나님을 엘리야가 뭐 했기 때문에 그래요? 경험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메마른 시냇가에서도 물을 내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사람이 아니라 짐승을 통해서 사람을 먹이실 수 있는 하나님이시더라는 거예요. 가뭄의 시대에도 도저히 살 수 없을 것 같고 힘든 일이지만 그 가뭄에도 살게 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더라는 거예요. 그럼 누가 이런 은혜를 입을 수 있을까? 어떻게 엘리야가 이러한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를 공급받을 수 있을까? 그 답은요, 오늘 아까 저희가 앞서서 읽었던 5절 말씀을 시작하는 데 있습니다. 여러분, 5절 말씀을 다시 한번 보십시오. 그가 여호와의 말씀과 같이 하여 곧 가서 요단 앞 그릿 시냇가에 머물매. 아멘. 여러분, 엘리야가 어떻게 했대요? 그가 여호와의 말씀과 같이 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곧 가서래요. 곧 가서. 거기 물이 정말 있을까? 하나님이 정말 까마귀로 먹이실 수 있을까? 그런 고민이나 갈등하지 않고 하나님이 가라고 하셨으니 물이 있지 않을 것 같은 상황이고 까마귀를 통해서 역사하지 않으실 것 같은 상황에도 나는 뭐를 믿으니? 하나님의 말씀을 믿으니 곧 갔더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그 말도 안 되는 믿을 수 없는 그릿 시냇가로 갔더라는 거예요. 그때 하나님이 엘리야에게 마실 물을 내어주시고 까마귀를 통해서 엘리야에게 떡과 고기를 주시는 놀라운 사건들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어디에 있느냐를 너무나 중요하게 생각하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어디에 있느냐를 중요하게 생각하는 이유는 어디에 있느냐에 따라 그 사람의 능력이 있는가 없는가가 평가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어느 학교를 나왔는가, 직장이 어디를 다니는가, 또 어느 직업을 가졌고 어느 동네에서 살고 있고 그에게 뒷배경이 되어주는 사람이 누구인가. 그래서 세상의 기준에 볼 때에 세상이 원하는 자리에 있으면 능력 있는 사람이고 세상이 원하지 않는 자리에 없으면 그 사람은 능력이 없는 사람으로 저평가되는 세상 속에서 저희가 살게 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원하는 자리는 넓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아무리 그 원하는 자리로 원하는 길로 가고 싶어도 그 자리가 한정되어 있기 때문에 갈 수가 없는 거예요. 갈 수 없으면 다른 길을 찾아야 되는데 이 사람이요, 계속해서 갈 수 없는 그 길인데도 불구하고 조금만 더 하면 그 길로 갈 수 있다고, 조금만 애쓰면 그 길로 갈 수 있다고 그렇게 착각하고, 그리고 또 그렇게 애쓰다가 그 길을 가지 못해서 낙심하고 절망하며 살아가는 게 오늘 우리의 모습이더라는 거죠. 그 자리가 어떤 자리입니까? 오늘 생각해 보면 그릿 시냇가라는 거예요. 내가 가고 싶은 길이 아닌 어쩔 수 없어서 그 자리에 들어가지 못하고 그 길에 서지 못해서 가야 하는 그 자리. 그 자리가 오늘 우리에게 그릿 시냇가예요. 또 어떤 사람은 건강의 자리로 가고 싶은데 질병의 자리에 있게 되는 거예요. 안 가고 싶고 믿을 수 없는 그 자리. 그 자리가 바로 뭐예요? 그릿 시냇가라는 거죠. 어떤 사람은 부유한 자리에 있기를 원하지만 가난한 자리에 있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 있습니다. 그 자리는 그릿 시냇가예요. 어떤 사람은 합격과 성공의 자리에 가고 싶어 하지만 반대로 불합격과 실패의 자리에 있습니다. 그곳이 오늘 우리에게 그릿 시냇가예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세상의 방법대로 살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라고 하지만 막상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니까 삶이 고단하고 힘들고 이렇게 사는 것이 아니라고 생각하는 그 순간, 그 순간이 바로 우리에게 그릿 시냇가라.
여기 정말 물이 있을까? 여기 정말 말씀대로 가면 까마귀를 통해서 하나님이 역사하실까? 그래서 우리는 그릿 시냇가로 가라고 하면 할수록 안 가려고 합니다. 그릿 시냇가 말고 하나님 강으로 좀 보내주세요. 까마귀 말고요, 좀 제대로 된 사람을 통해서 저를 좀 이끌어주고 저를 좀 먹여주십시오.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가라 하시는 그릿 시냇가에 갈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가 알지 못하는 마실 물을 준비하시고 까마귀를 통해서 우리의 삶에 공급해 주실 줄 믿습니다. 제가 청년부를 담당하고 있을 때에 같이 교회에 다니는 남자 집사님의 그 살아온 인생의 이야기를 듣고는 우리 청년들에게 간증을 좀 부탁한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집사님이 간증을 하러 오셔서 간증을 하셨는데, 이 집사님이 고등학생 때 공부를 참 잘해서 전교 앞에서 성적을 받았던 집사님이신데, 시험 보는 날, 이제 그때는 학력고사를 보는 그때인데, 시험 보는 날 감기 몸살로 인해서 시험을 망쳤습니다. 망쳐가지고 원래는 서울에 명문대에 들어갈 수 있는 성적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서울의 삼류대학에 갔다고 본인이 얘기하세요. 그 이름을 얘기해도 사람들이 알 수 없는 그러한 대학에 들어갔더라는 거예요. 그래도 똑똑하니까 대학에서 4년 동안 장학금을 받고 학교를 다니고, 그리고 공부를 해가지고 대우라는 큰 기업에 들어가게 됩니다. 좋은 성적으로 들어갔는데 너무나 안타까운 건 좋은 성적으로 들어갔음에도 불구하고 명문대에 있는 그 선배들이 같은 신입사원인데 누구만 잘 끌어주냐면 자기 후배들만 잘 끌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좋은 부서, 또 월급도 많이 받는 부서, 이런 부서에는 전부 다 명문대 애들이 가고, 자기는 사람들이 안 가려고 하는 곳으로만 계속 보내지게 됐더라는 거예요. 근데 이 집사님이 고등학생 때부터 신앙생활을 계속해서 그 모든 어려움 중에도 불구하고 부서를 가지 말아야 할까 가야 할까 고민 중에도 가라고 하는 부서를 갔습니다. 가라고 한 부서는 간 이유는 뭐냐면 하나님이 그곳에서도 역사하실 줄 믿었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어려운 부서 가고 거기에서 놀라운 건 이 집사님이 그 어려웠던 문제들을 해결하고 나중에 거기에서 이 집사님만 갖고 있는 기술을 터득하게 돼요. 그래서 뭔가 문제를 해결하면 그 다음에 좋은 부서로 또 이동을 시켜줘야 되는데 항상 자기는 뒤에 밀려가지고 아무리 능력이 있어도 좋은 곳으로 갈 수가 없었더라는 거예요. 근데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는데요. 이 충북의 어떠한 중소기업에서 이분을 스카우트하러 옵니다. 그래서 이분이 스카우트하러 왔을 때에 안 간다고 얘기를 하니까 나중에 그 중소기업의 회장님이 직접 찾아와요. 마치 그 세 번이나 찾아와가지고 꼭 우리 회사로 좀 왔으면 좋겠다. 그래서 이분이요, 다니던 대우를 그만두시고 이 청주에 이사를 오게 됩니다. 그리고 그 직장을 다니면서 그 직장이 이분이 가지고 있는 기술 때문에 계속해서 성장을 하게 되고, 그 성장할 쯤에 대우는 어떻게 됐어요? 예, 망해서 사라져 버렸죠. 그러니까 자기가 생각할 때에 대기업을 선택할까 아니면 이 중소기업을 선택할까 여러 고민들을 할 때에 항상 무엇을 바라봤냐면 하나님을 바라봤다. 하나님. 내 길이 어디에 있는가, 내 자리가 어디에 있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어느 자리든 하나님은 뭐를 준비하세요? 물을 준비하시고 까마귀를 통해서 역사하시는 분이다. 이분이 이 중소기업에 가셔서 평사원으로 시작을 하셔서 나중에 사장의 자리에 올라가게 됩니다. 아주 젊은, 그 회사에서 역대 이렇게 젊은 사장이 없었을 정도로 젊은 사장이 되었는데, 그렇게 사장으로 은퇴할 나이가 됐는데 이 회사에서 이분을 은퇴시킬 수가 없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 회장님은 은퇴하고 그 자리에 누가 맡겨졌냐면 그 자녀가 그 회사의 오너가 되니까 이 집사님을 그냥 내보냈다가는 자기 아들은 너무 어리고 이 일들을 감당할 수 없으니까 그 회사에서 자리를 만들어줬어요. 그동안 없었던 자리, 무슨 자리였냐면요, 부회장이었어요. 그래서 부회장으로 또 다시 근무를 하다가 지금은 이제 은퇴를 하고 계시는데, 여러분, 오늘 이 집사님의 제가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자리 때문에 참 고민하잖아요. 길 때문에 늘 고민하잖아요. 그러나 그 길에서 우리가 해야 할 일은 길을 고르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대로 뭐예요? 즉시 순종할 때예요.
그 길이 그릿 시냇가였든 그 길이 사막이든 상관없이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의 삶에 생수를 준비하시고 까마귀를 통해서 반드시 역사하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우리에게 가라 하시는 대로, 말씀하시는 대로 그 하나님을 의지하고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